아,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설립병원 앞에 예수님 찬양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나왔습니다. 어, 여기 다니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곳을 지나다니시는데요. 어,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또 교회를 어, 가본 분들도 있겠지만은 또 한 번도 가보지 예, 못하신 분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있겠죠. 저는 오늘 좋으신 하나님을 어, 소개하기 위해서 예, 나왔습니다. 예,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십니다. 우리가 마시는 공기서부터 우리의 눈, 코, 입, 뼈, 혈관 전부 다 하나님께서 어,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 여자를 창조하셨다고 하셨고요. 어, 하늘의 달과 별서부터 동식물들, 각종 심해진 어, 채소, 나무, 어, 과일 모든 것들은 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하나님은 누군지 모르고 그렇게 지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심어주셨어요. 그래서 비가 안 오면 농사꾼들도 한 번도 교회도 가보지 않았는데 하나님 비 내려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되게 악한 짓을 하면은 어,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 천벌을 받는다 <laughs> 이렇게 예, 안 믿는 사람들도 그런 얘기를 하죠. 그게 뭐냐면은 어, 자연을 통해서나 어, 무엇을 통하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게끔 어, 사람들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되게 어, 편안하고 어, 모든 것이 안정적일 때는 별로 하나님을 찾지 않다가 정말 어, 죽음 앞에 섰을 때 사람들은 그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를 좀 도와주세요. 예, 이런 분들도 있겠죠. 예, 그런데 어, 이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지구를 창조한 이후에 아, 에덴 동산에서 어, 하나님 형상대로 남자 여자를 창조하고 하나님과 만나는 그런 아름다운 장소가 있었습니다. 본래는. 그랬는데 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은 이 우주 만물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주권을 줍니다.
어, 다 정복하고 다스려라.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어, 그러나 너 위에 너를 창조한 하나님 아버지가 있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계약을 맺자. 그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두게 되죠. 그런데 어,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어, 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을 깨고 어, 뱀의 사탄의 말을 듣고 그 선악과를 먹음으로 해서 법을 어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사람들은 어, 쫓겨나게 됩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어, 쫓겨나게 되고 그 후로 온 인류의 질병과 죽음과 어, 또 사망과 질투 문제 어, 여러 가지 어, 일들이 어, 생기게 됩니다. 안 좋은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은 그 사람들을 끔찍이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어, 우리와 화목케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처녀 마리아 몸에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잉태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요 어, 귀신 들린 자들, 또 병든 자들, 문둥병자들, 또 혈루병자들, 어, 봉사들, 앉은뱅이들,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정말 사람들 중에서도 소외되고 버려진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고쳐주고 눈을 뜨게 하고 앉은뱅이를 일어서게 하고, 네, 귀신을 쫓아내주고 어, 여러 가지 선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하나님 아들인데 하나님께서 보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왔는데 인간들은 모두 죄 중에 있는데 그 죄를 해결해야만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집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인간들의 죄를 용서하러 왔다. 그래서 어, 나의 피와 나의 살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제자들마저도 그 말을 잘 못 알아들었고요. 사람들은 어, 예수님을 네가 어떻게 하나님 아들이냐 이래서 어, 십자가 사형에 에, 그들이 내몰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했죠. 예수님은 어, 사람들에게 많은 배신을 당하고 저주를 당하고 채찍에 맞으며 어, 피와 눈물을 많이 흘리셨습니다. 근데도 어, 예수님께서 신성을 가지고 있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끝까지 어, 우리 인간들을 어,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 자신이 죄 때문에 어, 고통을 당해야 될 것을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삼 일 만에 죽었다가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셔서 어, 제자들을 만난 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신 후에 어, 오백 명이 보는 앞에 하늘로 어, 승천합니다. 그러시면서 다시 이 땅에 심판하러 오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시대는 예수님께서 심판하러 오시는 그때를 기다리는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법을 정하셨는데요. 사람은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고 죽고 난 다음에 심판인데 천국 지옥이 있다, 이렇게 정하셨습니다. 이제 내 아들이 너희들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서 그 피값으로 대속했으니까 내 아들 예수를 믿고 예수 피를 가지고 너희들의 죄를 씻고 그리고 내게로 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좋은 법을 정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잠시 살다가 가는 인생인데요. 나중에 이 땅에서 죽을 맞이할 때 예수 피로 죄 용서받은 자는 생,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피가 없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은 우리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곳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구원할 이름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피가 있어야만이 죄를 용서받습니다. 이 땅에 많은 종교들이 있고 사람들이 만드는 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상들도 많고. 그렇지만 그곳에서는 하나님 아들 예수 이름이 없고 또 예수 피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왕 믿으시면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땅에 우리 죄를 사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서 천국에 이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도 여러분들이 또 고통 중에 있으면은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괴로운 사정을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어, 보라, 내가 고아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고 영원히 함께하리라 그랬기 때문에요. 이제 어, 부활 승천하시고 열흘 만에 성령님으로 예수님의 영으로 이 땅에 오셔서 누구든지 예수 믿게 되면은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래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할렐루야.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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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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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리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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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주님 밖에니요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우리 주로다. 할렐루야. 예, 거룩하신 분은 오직 어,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는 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기 하신 이유는 어, 찬송받기 위해서 또 영광받기 위해서 어, 사람을 창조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여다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지도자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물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청 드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도 축복받으세요. 예, 찬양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요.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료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예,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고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십자가의 피만이 예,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예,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주 예수 자유를 얻게 하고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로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예수 보혈 능력이로다. 예수 피 믿음으로 예수 보혈 그 어린 양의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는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예수 보혈 능력이로다. 예수 피 믿음으로 예수 보혈 그 어린 양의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그 정한 모든 것 밝히시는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예수 보혈 능력이로다. 예수 피 믿음으로 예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지혜 보혈 정말 보혈의 능력 지혜 보혈 날마다 나 그의 찬송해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예수 보혈 능력이로다. 예수 피 믿음으로 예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예수 보혈 능력이로다. 예수 피 믿음으로 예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축복받고 구원받으세요. 예, 오직 예수의 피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주름같이 붉은 죄를 눈과 같이 희게 하여 주십니다. 예, 예수님 앞에 나오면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해 아래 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모두가 죄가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 죄를 깨끗이 씻을 받는 어, 방법은요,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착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을 수가 있습니다. 죄를 깨끗이 씻은 자만이 천국에 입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